모진 비바람, 혹독한 추위를 견디고 6년의 기다림 끝에 탄생한 귀한 생명의 뿌리, 금산 6년근 인삼.
6년근 인삼요? 단단하죠.
인삼이 달고 무엇보다 사포닌이 풍부하죠.
왜 굳이 그 비싼 6년근 인삼을 먹을까요? 그 이유는 바로 사포닌. 6년근 인삼에는 사포닌이 풍부하기 때문입니다.
사포닌 함량이 많은 금산 6년근 인삼. 여기에 그 귀한 열매와 100% 국내산 홍삼액만 넣고 진하게 더 진하게 정성으로 달인 고농축 진액, 금산 6년근 인삼 진액.
엄선된 금산 6년근 인삼, 여기에 그 귀한 열매와 100% 국내산 홍삼액, 단 세 가지 원료만 가득가득 넣고 진하게 제대로 달였습니다.
금산 6년근 인삼은 먹어본 사람만이 느낄 수 있는 아주 강한 힘이 있어요.
지치고 자도 자도 풀리지 않는 피곤,
늘 피곤해. 힘도 떨어졌고 건강을 찾으려고 이것저것 다 먹어보았어요. 그런데 건강 다시 찾기가 아주 쉽지 않더라고.
그래서 6년근 인삼을 꼭 드셔야 합니다. 그런데 어떤 인삼이 좋냐고요? 믿을 수 있고 사포닌이 풍부한 금산 6년근 인삼을 드셔야 합니다.
힘없고 기력 떨어질 때, 추운 겨울철 건강이 염려될 때 내 몸을 지켜주는 사포닌의 놀라운 힘.
6년근 인삼진액이라 향이 엄청 진해요. 믿을 수 있고 떠먹기 좋아서 매일매일 꼭 챙겨 먹어요.
우리 아이들 성장기에 먹고 쑥쑥, 공부에 시달리는 수험생이 먹고 튼튼하게 체력 보강, 자식 키우느라 고생하시는 아버지 어머님이 드시고 힘차게 활력 충전, 연로하신 부모님이 드시고 건강하게 기력 회복. 우리 가족 모두는 금산 6년근 인삼 진액.
그 비싼 금산 6년근 인삼에 그 귀한 인삼 열매, 여기에 100% 국내산 홍삼액만 가득가득 넣었는데 너무 비싸지 않냐고요? 걱정하지 마세요. 산지 직거래로 원가를 낮추고 품질은 튼실하게 높여 오늘 가격 정말 어렵게 준비했습니다.
99,000원, 69,000원 아닙니다. 정말 어렵게 준비한 깜짝 놀랄 가격. 한 병 플러스 또 한 병, 또 한 병 더, 무려 3병을 기존가에서 60% 폭탄 할인, 단 39,900원.
1+1 6병 구매 시 한 병 더 추가 증정. 지금 빨리 전화하세요. 피곤을 달고 산다? 매일 지치고 힘들다? 단순히 나이 탓 아닙니다. 이젠 사포닌이 풍부한 금산 6년근 인삼 진액으로 체력, 기력을 찾으십시오. 내 몸을 지켜주는 6년근 사포닌의 힘! 기력 보강을 위해 아침에 한 스푼, 섭취 전과 섭취 후를 직접 느껴보세요. 금산 6년근 인삼 진액.
100% 6년근 인삼에 홍삼액까지 가득가득 담았는데 가격이 너무 저렴해서 깜짝 놀랐어요.
원가를 낮추려고 절대 아무거나 넣지 않았습니다. 그 비싼 금산 6년근 인삼, 여기에 힘, 활력으로 소문난 그 귀한 열매와 100% 국내산 홍삼액만 가득가득 넣고 거짓없이 정직하게 만들었습니다.
요즘 몸이 영 힘들었는데 금산 6년근 인삼도 톡톡히 봤어요.
금산 인삼 2018년 세계 중요 농업유산에 등재. 믿고 먹는 검증된 위생시설, 해썹 인증시설에서 직접 생산.
원가를 낮추려고 이것저것 다 섞어서 그냥 만들지 않았습니다. 산지 직거래로 원가를 낮추고 품질은 튼실하게 높여 오늘 가격 정말 어렵게 준비했습니다.
그 비싼 금산 6년근 인삼에 그 귀한 열매와 홍삼액을 가득가득 넣었는데 99,000원, 69,000원 아닙니다. 정말 어렵게 준비한 깜짝 놀랄 가격. 한 병 플러스 또 한 병, 또 한 병 더! 무려 3병을 기존가에서 60% 폭탄 할인. 단 39,900원. 1+1 6병 구매 시 한 병 더 추가 증정. 피곤을 달고 산다? 매일 지치고 힘들다? 단순히 나이 탓 아닙니다. 이젠 사포닌이 풍부한 금산 6년근 인삼 진액으로 체력, 기력을 찾으십시오. 지금 빨리 전화하세요.